패배란 없다. 모두 돌격! 두려워할 필요 없다. 있을 수 없는 일이다. 이 내가 보고 싶어서 왔나. 빛의 축복을 내려주겠다. 공화국의 기사단은 그야말로 최강이라 할 수 있지. 같이 가겠어? 내게는 특별히 내게 솔직한 평가를 해주는 직책을 맡기겠다. 네 덕분에 난 훨씬 완벽해졌다. 이보다 더 완벽할 순 없지. <laughs> 내가 가는 길에 신의 가호가 따른다. 음. 빛의 가호! 내가 해서 쉬워 보이겠지만 챔피언은 아직 나야. 내가 온 줄도 몰랐지? <laughs> 멋져, 항상 이렇다니까. 나오는 거 봤다 싶으면 난 이미 가고 있을 거야. 그리고 넌 골로 가겠지. 죽음이 못 따라잡는 건 없다면서. <laughs> 나한테도 과연 통할까? 구경하고 있을 내 팬들한테 한마디 하고 싶네. 사랑해요. I love you! 내가 널 겁낼 것 같아? 난 내 다리도 날려버린 사람이야. 이건 어디까지나 자기 만족으로 하는 거야. 팬은 그냥 보너스 같은 거고. 어, 진짜 죽여주는군. 아, 이제 지루해지네. 야, 에싸! 한번 놀아보자. 하찮아지거라. 나비 꿈을 꿔볼까? 빙빙 돌려주마. 몽유도원 나 잡아봐라. 선영님 등장. 분신 태을선인 사부님 맛 좀 봐라. 더 많이, 더 강하게. 강림 괴력난신 그분들이 오신다. 미래를 마주하라. 진보는 나의 힘. <laughs> 언제든 준비돼 있어. 태양을 향해 가자. 뒤돌아보지 마. 맞서 싸울 때다. 하늘을 향해 또 보자고. 너흰 끝났어. 망치 맛을 봐라. 하, 이게 바로 미래형 인간이라고. 항복은 언제든 받아주지. 한번 신나게 춰볼까? 딱 얻어맞고 다니게 생겼어. 어디가? 어? 어디 가냐고? 딱 한 대만 더 맞자. <laughs> 이거 완전 끝내주는데! 아, 난 원래 이렇게 잘났어. 나 좀 멋지지 않냐? 여길 확 뒤집어주지. 그러다 다칠 텐데. 누가 나랑 춤출래? 슬슬 시작하자고. 나 됐고 그냥 붙자. 어이 친구들, 내 어마어마한 존재감을 느낄 준비가 됐나? 아, 죽기 전까진 말이야. 에이, 안 죽어! 자야, 자야! 아, 이런, 이제 뭘 해야 되지? 음악이 들린다고. 아, 이런, 내가 여기 왜 왔더라? 난 우인단 집행관 서열 십일 위 귀공자 타르탈리아야. 그리고 너도 나처럼 분쟁이 끊이지 않을 사람 같네. 유쾌하군. 우린 마음이 잘 맞을 것 같은데, 그치? 음, 근처에 상대할 만한 강적은 없는 건가? 이 얼마나 멋진 눈밭인가. 온 세상이 달빛처럼 깨끗해. 이런 무대에서 쏟아내는 피야말로 뜨겁다고 할 수 있지. 너와 함께 다닌다는 게 벌써 다른 집행관들 사이에서 퍼졌겠지? 그 녀석들의 표정을 빨리 보고 싶군. <laughs> <laughs> 난 강해질 수만 있다면 신의 눈이든 사안이든 심연 속에 몸을 감춘 죄인을 스승으로 삼든 다 상관없어. 끝없는 설원에서 생명은 언제든 발자취조차 남기지 못하고 뼈가루가 돼서 순백의 세상에 삼켜질 수 있어. 매일 보이지 않는 적과 싸우고 있는 것과 마찬가지지.